DDTV. 안녕하십니까, DDTV의 디디입니다. 오늘은 거꾸로 수박바 그냥 수박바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거꾸로 수박바, 수박바를 한번 가져왔습니다. 이 거꾸로 수박바는 CU에서만 팔고요. 이 수박바는 그냥 아무 데서나 다 파는 건데요. 여기에 수박바를 한번 까면 여기 이렇게 빨간색이랑 초록색이 있죠? 근데 거꾸로 수박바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거꾸로 이렇게 여긴 초록색이 아래인데 이건 빨간색이 있고요. 이건 초록색, 이렇게 빨간색, 이렇게 다 없어집니다. 근데 여기에서 먹어보면 느낌이 다른 점은 이거는 이빨에 스르륵 녹지 않고 이건 잘 녹는, 스르륵 물처럼 녹는데 이거는 딱딱하게 굳었어요. 먹어보면 다 알고, 이 두 개는 아삭함의 차이고요. 여기엔 초콜릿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엔 아래 초콜릿이 조금밖에 없고 여기 위에는 그냥 텅 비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제가 여기 둘 중에서 좋아하는 거는 얘가 좀 나고 이 거꾸로 수박바는 여름에 인기가 될 것 같아요. 지금도 CU 편의점에서는 사기 힘들더라고요. 여러분도 궁금하시다면 경험 삼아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다음에 또 사 먹으려고요. 그럼 이만 빠이빠이. 다음 동영상에서 봐요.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